무위사는 신라 진평왕 삼십구 년에 원효대사가 관음사라는 이름으로 처음 지은 절로 여러 차례에 걸쳐 보수공사가 진행되면서 이름도 무위사로 바뀌게 되었다. 이 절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인 극락보전은 세종 십이 년에 지었으며 앞면 세 칸, 옆면 세 칸 크기이다. 지붕은 옆면에서 볼 때 사람 인자 모양인 맞배지붕으로 지붕 처마를 받치기 위해 장식하여 자은 구조가 기둥 위에만 있으며 간결하면서도 아름다운 조각이 매우 세련된 기법을 보여주고 있다. 극락보전 안에는 아미타 삼존불과 이십구 점의 벽화가 있었지만 지금은 불상 뒤에 큰 그림 하나만 남아있고 나머지 이십팔 점은 전시관에 보관하고 있다. 이 벽화들에는 전설이 전하는데 극락전이 완성되고 난 뒤 한 노인이 나타나서는 사십구 일 동안 이 법당 안을 들여보지 말라고 당부한 뒤에 법당으로 들어갔다고 한다. 사십구 일째 되는 날 절의 주지스님이 약속을 어기고 문에 구멍을 뚫고 몰래 들여다보자 마지막 그림인 관음보살의 눈동자를 그리고 있던 한 마리의 파랑새가 입에 붓을 물고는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다고 한다. 그래서인지 지금도 그림 속 관음보살의 눈동자가 없다. 이 건물은 곡선 재료를 많이 쓰던 고려 후기의 건축에 비해 직선 재료를 사용하여 간결하면서 짜임새의 균형을 잘 이루고 있어 조선 초기의 양식을 뛰어나게 갖추고 있는 건물로 주목받고 있다.